네, 반갑습니다. 누구든지 자기가 목표한 것들을 이루었을 때 그 기쁨은 큰 어떤 목표이든 작은 목표이든 목표를 달성했을 때의 기쁨은 뿌듯하고 가치 있고 의미 있죠. 네, 저 역시도 여러분들에게, 음, 오래전에 두 가지의 주제를 갖고 이벤트를 실시했었죠. 그 첫 번째는 날짜를 정해서 해당 날짜에 무조건 추첨을 하는 어, 형태였고, 또 하나는 구독자가 천 명이 되었을 때 다시 한번 추첨을 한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리고 지난번 일 차 이벤트 추천에서 구월이면 아마 구독자가 천 명이 되지 않을까라고 조심스럽게 예상을 했는데, 다행히 구월이 다 지나기 전에 구월 이십팔일 날 드디어 구독자가 천 명이 되었습니다. 네, 그래서 여기에 밑에 보시면 여러분들 알 수 있을 거예요. 구독자 천 명의 공개 동영상의 시청 시간이 약 육천 시간이, 어, 되었습니다. 그래서, 어, 준비했던 마지막, 어, 구독자 이벤트를 진행하고자 합니다. 지난번과 동일하게 이벤트 진행 방법은 이쪽에 랜덤 함수를 사용하여서 실시할 것이고요. 단 한 번에 엔터로 당첨자가 결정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쪽 칸에, 어, 함수를 삽입해 보겠습니다. 함수, 함수 삽입, 함수의 random between 이 함수를, 어, 적용해 보겠습니다. 자, 지금, 어, 제가, 어, 사회복지 정책론 강의에 댓글을 다신 분이 많진 않아요. 이벤트가 조금, 어, 번거로웠나 봐요. 그래서 많진 않은데 일 강부터 십일 강까지 댓글을 다신 분을 이렇게 우선, 어, 뽑아봤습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지난번에 당첨된 우리 당첨자는, 어, 제외를 했습니다. 그래서 지난번에 당첨된 당첨자를 제외한, 음, 범위 내에서 댓글을 다신 분, 어, 일에서 십구 번, 확률로는 십구분의 일이고 여기에서 중복으로 하신 분들이 상당히 많기 때문에 몇 분 안 돼요. 몇 분이 결국은 중복적으로 작성을 하셨어요. 자, 그래서, 어, 일 번부터 제일, 어, 높은 수가 십구이기 때문에 십구를 적겠습니다. 자, 여기에서 제가 확인을 누르면 이쪽 노란 블럭에 어떠한 숫자가 입력이 될 겁니다. 그 숫자가 입력된, 어, 넘버링에, 넘버링에 해당하는 사람이 당첨이 된다라는 것 기억해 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십구를 입력했습니다. 자, 여러분들 하나, 둘, 셋 외쳐주시면 제가 확인, 확인을, 확인을 해드리겠습니다. 하나, 둘, 셋! 칠 번. 어, 칠 번? 네, 춘하. 네, 이름을 그냥 막 불러서 죄송합니다. 어쨌든, 어, 댓글에 춘하라고, 춘하의 이름으로 댓글을 다신 분, 네, 누군지 모르겠지만 축하드립니다. 와! 네, 어, 상당히 축하드리고요. 이벤트에 당첨되신 분은 사전에 공지했던 대로 애써 그 정책론에서부터 어디까지 해야 되나요? 그 사회복지사 일 급 여덟 과목, 여덟 과목을 전체, 어, 금액상으로는 거줌 이십만 원 상당, 그리고 이천이십일 년 시험 대비이기 때문에, 어, 뜨끈뜨끈합니다. 꼭 그러진 않으시겠지만 이 교재는 제가, 어, 현금을 주고 구입한 것이기 때문에, 어, 다른 분에게 돈 주고 팔아도 되지만 그런 목적으로 이벤트를 응모하지는 않으셨겠죠. 네, 이것을, 어, 후원을 받은 것이 아니라 제가 순수하게, 어, 자비로 산 거기 때문에 어떠한 형태로 활용하시든 그것은 당첨자의, 어, 선택이다라는 것 말씀드리면서, 어, 닉네임 춘하에 해당하시는 분에게 축하하면서 별도로 연락을 취해서 당첨된 선물은, 어, 이벤트 선물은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도요, 저희, 어, 복지 in 연구소 채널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여러분들이 사회복지 대학에서 배울 수 있는 모든 과목의 내용들을 이 복지 in 연구소는, 어, 수록해 보려고 아주 조그만한 욕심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해 안 되는 다양한 영역은 저희 복지 in 연구소 채널에 들어와서, 어, 영상을 통해서 학습하시면 아무래도, 어, 이해의 폭과 깊이를 더하는데 많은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생각보다 많진 않아요. 이벤트가 오히려 이십만 원어치 치킨을 쏟는다 그러면 더 많은 분이 오셨겠지만 저희 채널의 특성이 사회복지 강의를 중심으로 하는 채널이기 때문에 채널의 목적에 맞춰 사회복지 일 급 시험서를 이벤트 선물로, 어, 설정을 했었고 순수하게 백 퍼센트 현금을 주고 구입한 것이다라는 것 여러분들이 알아주셨으면 좋을 것 같고, 다음에 저희가 천 명이 됐기 때문에 뭐 한 달이 됐든 두 달이 됐든 언제부턴가는 조금씩 구독 그리고 시청에 따른, 어, 수익도 발생하지 않을까요? 그러한 수익이 조금씩 나오면 그때 더 많은 이벤트로 여러분들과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어, 이벤트에 응모해 주신 여러, 어, 우리 구독자님들과 더불어 많은, 어, 구독자님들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다음 이벤트를 기약하면서 오늘 이벤트는 여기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당첨되신 채널명 추나이신 분 축하드리고, 이 교재가 선생님의 어떤 개인적인 사회복지 지식과 역량을 키우는데 많은 도움이 되셨으면 하는 바람을 담으면서 이번 이벤트 진행은 여기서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새로운 이벤트로 찾아올 때까지 복지 in 연구소 채널 꾸준히 사랑해 주시고 시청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빠이빠이.